초음파로 막아주는 귀찮은 모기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모기 퇴치법. 여름철 모기 걱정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. Xiaomi Wearable 초음파 손목밴드로 자유로운 여름을 맞이하세요. 밤잠을 설치거나 야외 활동 중 방해받는 일이 사라집니다. 이 제품은 물리적 초음파 기술을 사용해 모기를 효과적으로 방지합니다. 손목밴드 형태로 설계되어 누구나 편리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기본적으로 두 개의 배터리가 제공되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Xiaomi와 함께하면 모기 걱정 없이 더욱 즐거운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제 여름철 쾌적함을 마음껏 누리세요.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갖춘 모기 방지 솔루션을 소개합니다. 여름철 찾아오는 모기의 습격에 지치셨다면 번거로운 충전 없이도 사용할 수 있는 Xiaomi 초음파 모기 구충제 팔찌와 함께하세요. 이 팔찌는 최대 백오십 시간 동안 지속되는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패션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실내외 어디서든 모기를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이제 더 자유롭고 편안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Xiaomi 초음파 모기 구충제 팔찌와 함께 여름의 불편함에서 벗어나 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캠핑의 필수템으로 자리잡은 초음파 전자 모기 구충제 캠핑 휴대용 자동 제어 장치를 소개합니다. 캠핑을 즐길 때 성가신 모기의 공격과 그로 인한 가려움, 불쾌감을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? 또한 화학물질에 대한 걱정까지 더해져 난감한 상황에 처한 적이 있지 않았나요? 이제 이런 고민에서 벗어나세요. 이 제품은 여러분을 해충의 방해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. 화학물질 없이도 모기, 벼룩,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이 장치는 야외 활동에서도 여러분에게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에너지를 절약하면서 소음이 거의 없는 작동으로 자연과 조화를 이루어 여러분의 캠핑 경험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제 초음파 모기 구충제를 통해 캠핑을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즐겨보세요.